그리고 이분은 튀르키예에서 오신 여성분이에요.
음.
니다님 어서 오십시오.
어.
네, 안녕하세요. 튀르키예에서 온 지금 만으로 21세,
에?
와.
에?
결혼 4년 차 니다입니다.
아니
4년 차인데.
우와.
21살인데 4년 차라고?
고등
이제 네, 20년에 결혼했어요. 1월에.
아.
이제 터키에서는
네.
어.
남녀가 질투가 너무 많아요.
서로가 서로에 대해서.
네,
아, 이성끼리?
오, 질투.
둘 다.
어.
그래서 그거 제가 너무 네, 싫었어요.
아, 싫어했었어. 아, 왜냐면 에너지가 너무 소비가 돼.
음.
네, 시간 아깝고
예. 시간 아까워.
음.
괜히 그래야 되나 싶고.
아,
<laughs> 그래서
음. 그럼 지금 이제 남편이 뭐 다른 여자친구 만나고 그래도 전혀 상관없으시고.
질투 안 하시지.
아, 저는 해요.
아, 해요?
<laughs>
바로
발로?
이 한국 남자입니다. 우리도 어때요? 이런
어.
네.
한국 남자 어떻게 보셨어요?
둘 중에.
마지막으로 듣게.
저는 네.
혹시 저일까요?
여기 정영진.
네, 고맙습니다.
왜 눈도 가리고 있는데?
발음이 안 돼가지고. <laughs>
예,
네,
아,
정영진님.
정영진입니다.
저는 그냥 스타일이나 이런 거.
예. 아, 스타일이.
네.
음.
그냥 눈이 있으니까라고 얘기하려고.
<laughs>
<laughs>
아,